했을 때 이제
이 환자분이 처음에 오셨을 때 한번 상황 한번 이야기 설명해 주세요.
아, 허리가 아파서 이제 너무 어, 요통이 심해서 예, 넘어져 가지고 살짝 삐었는데 예, 이제 요통이 너무 심해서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좀 약간 지금 올라와 있는 거죠.
넘어져가지고 엉덩이 떨 엉덩이 떨어져서
이쪽은 푹 꺼져 버리고 이쪽은 올라와 있어요. 옆에서 찍어보세요. 이렇게.
아니 그
예, 좀 과장되게 하면은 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었는데 살짝 이렇게 틀어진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놈은 내려가고 요놈은 올라오고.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내려가고 여기는 쭉 올라와 있어요. 뼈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꼈을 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올라온다. 이렇게 엉덩이 올라와. 이렇게. 그 원래는 정상은 절대 엉덩이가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음.
이렇게 하면 엉덩이가 움직인다는 거는 지금도 뭔가 틀어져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첫날에 이게 안 달았거든요, 엉덩이에. 근데 이제 지금 삼 일 만에 지금 엉덩이가 이게 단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가 처음에 많이 지금 튀어나왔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많이 내려가는데 아직도 이거 다 내려가야 되는데 아직 멀었어. 그럼 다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다 내려갈 정도 하려면은 한 삼 년을 해야 이게 다 내려가요. 이게. 척추뼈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완전히 다 내려가려면 한 삼 년 해야 된다.
그래, 그러니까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누적돼서 발병이 됐다고 생각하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있다가 어, 손주를 이제 안 흘라다, 손주가 넘어지려니까 그럼 얼른 뛰어가다가 넘어져갖고 충격을 딱 줘버리니까 인대가 이제 삐어버린 거죠. 허리 인대가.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 꼼짝을 못해요. 허리가 아파서 이제 허리를 아예 움직이도 못하는 거예요.
그럼 허리 인대가 삐었다는 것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일단 통증이죠.
시큰시큰거려요.
예, 시큰거리고 이제 일단 아파서 일단 통증이 염증이 이제 바로 이제 예, 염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염증으로.
그러면 허리에 신경이 누를 때하고 근육일 때하고 신경일 때하고 서-, 차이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예. 그 저 인대가 삔 거는 통증이 너무 심하고 이제 그게 이제 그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신경을 눌렸다. 그러면 이제 다리가 이렇게 마비 증상이 오는 거예요. 신경이 눌린 거는 마비가 와서 아예 안 움직여 버려요. 근데 인대가 하는 것은 움직이는 움직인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 움직이기는 움직여요.
움직이면 아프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괜찮고.
예, 움직이는데 아파. 그 차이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지면은 딱딱해. 이게, 이게 이, 이, 요 근육 있잖아요.
예.
이게 돌덩이처럼 다 딱딱합니다. 이게 누르면 이렇게 쑥쑥 들어가야 되는데 인대가 이렇게 탁 손이 안 들어가, 이렇게 안 들어가. 이게 예, 이게, 이게 말랑말랑해서 쑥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우아래서 이름을 팽팽히 잡아 당기고 있다 이거죠. 허리가 이렇게 쑥 C커브가 돼야 되는데 이놈이 일자로 돼버리니까 이렇게 잡아 당겨 버리니까
그러니까 인대가 틀어지면 근육이 그 인대 대신에 그걸 정상 잡아주려니까 굳어버린다.
예. 그렇죠. 그런 영향도 있고 또 염증에 의해서 딱딱해지는 거예요.
또 그렇고 근육이 뭉쳤다고 보고 근육을 좀 풀어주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인 거지. 근육을 이게 이렇게 잡아서 팽팽하다 이거를 풀 수가 없는 거죠, 절대. 왜냐면 어떤 힘에 의해서 이게 근육을 팽팽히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이걸 풀어온다 하더라도 자고 나면 똑같이 또 팽팽해지니까 전혀 의미가 없는 거지. 그러면 그냥 필요 없는 에너지만 소모하는 거죠. 이거를 정상적인 각도로 만들어주면은 굳이 이렇게 주물르지 않아도 이제 다 풀어지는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딱딱하다 그러면 전신이 다 딱딱한 거죠. 뭐 무릎을 꿇고 여기 뭐 이런 데 누르면 아파서 죽습니다. 이거 죽어 죽어. 이렇게 누르면 그냥 막 자지러져 이게. 왜냐면 안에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예. 이거를 이제 와서 풀어주라 이거야. 이제 안마 하면은. 근데 뭐 풀어도 큰 의미는 없는 거죠. 왜냐면 자고 나면 또 아프니까. 예, 여기 지금 잡아 당겨서. 예. 그러니까 힘을 제대로 쓸 수가 없는 거지, 이 상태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이 해결 방법은 교정, 골반 교정을 해야 된다.
예. 그렇죠. 뼈를 정상 각도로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뼈가 정상적인 각도로 돌아오면은 근육이 자동으로 풀리게 돼 있다. 일주일 정도 하면은 이제 통증은 다 사라지고 움직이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또 굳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딱딱하니까 이 피가 제대로 순환이 안 되니까 이 피가 어디로 가버리냐. 심장으로 몰리니까 심장이 부어버린다 이거죠. 그럼 심장이 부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심혈관 질환을 반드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합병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골반이 틀어져서 결국은 따라오는 게 뭐냐, 심혈관 질환이 같이 동행, 동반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면 이걸 반드시 교정해서 이 정상 각도로 돌려서 이 근육이 굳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내가 오래 사는 지름길이다. 그래서 우리가 경로당 가서 이 교정을 해줬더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보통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이십 년까지 더 오래 살더라.